<coughs> 오이, 오잉, 물 흘렸다. 일어나자마자 물 마시려고 했었어요. 아, 일어났는데요. 뭔가 쎄해서 보니까 어제 하다가 잤구나. 리얼 클래스요. 진짜 거의 다 했는데 깜빡하고 잤다. 그리고 자기 전에 이거 먹고 자려고 했는데 좀 나으라고. 근데 아침 일찍 먹었는데 근데 아침 일찍 먹고 또 물을 마시네. <clears throat> 그리고 목은 많이 좋아졌는데 그래도 좀 덜 나았어요. 괜찮아. <clears throat> 마라톤 챌린지요. 98% 돼버렸다. 덜덜덜덜덜덜. 한 번만 실패하면 이내. 이내? 이내. 14일 딱 되면 안 된다 이거잖아요. 실패. 이내니까 실패. 이내면 실패. 안 돼. 예. 이제 절대 다시는 실패하면 안 되네. 그러면 이게 날라가고 확 주네. 제가 뭐 보고 그냥 자버렸냐면은 이거 요즘 가장
볼게요. 진짜 리얼로 해가지고 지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요즘에 UV방 보네요. UV방 최근에 구독했는데 너무 웃겨가지고 UV방 중에 저는 그 종국이 형 편이 레전드라고 생각해요. 아, 그거 보고 진짜 너무 웃었어요.
웃었다고 해서 제 거 구독해줬어 진짜.
근데 제가 딱히 많이 시청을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그리고 좀 <laughs> 그냥 잤어요. 근데 생각해보면은 괜찮더라고요. <clears throat> 나도 이준님이 듣는 노래 다 들어봐야지. 코 엄청 풀고 <coughs> 이준님 또 라면 드시는데 진짜 나랑 다른 것 같아요. 어제 밤에 먹은 게 컵라면에 김치에 와인이라니. 그러면 이준님 라면 좋아하면 그거 하고 싶다 상상했거든요. 그거 빼빼로 게임처럼 라면면 이렇게 하고 뽀뽀하고 싶어요. <laughs> 그리고 이준님 그냥 너무 멋있어서 그냥 멋있어요. 그냥 너무. 근데 나랑 진짜 다른 것 같아. 왜 배달 안 시키는지 깨달았다. 무슨 수를 써도 남기게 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충격 먹었다.
이것도 나랑 다르다. 진짜 멋있다. 난 미니멀리, 나는 뭔가를 더 사고 싶은데 신기하다. 역시 대단하다. 굉장하다. 이준님, 저는 천국에서 내린 비 듀크 들어요. 그 가게 앞에서 흘러나와서 그때부터 한번 들어보니까 좋길래. 이준님이 라면을 왜 먹는지 깨달았다. 근데 라면 컵라면은 환경 호르몬 나올 수도 있어요. 또르륵. 이준님, 제가 여기 엄청 뭉쳐있어요. 뭐 다 저도 엄청 거북목됐어요. 맨날 영상 편집하느라 폰 들여다보고 있어야 되고. 이준님 좋아했는데 좋아하는데 좋아하는데 좋아했는데 만날 수가 없어서 슬펐고요. 그냥 좋아할게요. 근데 우리 엄마도 그 젊을 때는 그렇게 졸랐는데 잠이 안 온대요. 잠이 안 온대요. 제가 이준님 편도염 엄청 검색해보고 있어요. 근데 나도 목 아팠는데 편도염이었나? 모르겠다. 고열, 두통. 이준님, 저도 19시간 잤는데 거의 24시간 계속 19시간 잤는데 또 운명인 것 같아요. <laughs> 마기를. 이걸 좀 일찍 말해주셨어요. 일찍 말해주셨으면 안 아팠을 거예요. <laughs> 아니, 어제 영상이 올라와가지고 어제 밤에 봤단 말이에요. 자기 전에 봐가지고 이걸 보고 잔 거 같기도 한데 오늘 다 봤네. 아쉽다. 진짜 미리 봤으면 안 아팠을 텐데. 건강히 잘 지낼게요. 건강히 잘 지낼게요. 그리고 칸을 잡은 손이 예쁘네요. <coughs> 이거는 좀 모르겠다. 그 밖으로 가서 나가서 좀 놀게요. 놀까요? 너무 바빠서 못 놀아요. 아, 나는 일에 치인 현대인이야. 뭘 하는 게 없지만 일에 치인 현대인인데 그래도 놀게요.
이준님 인생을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알아야지. 이준님 제가 행복할게요. 이준님 저 아시잖아요. 제가 행복하면 좋잖아요. 그쵸? 이준님 사랑해요. 이준님 눈으로 말해요. 저는 눈으로 말해요. 이준님 뭐라 말하냐면요. 제가 어찌 보면 사이비처럼 이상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을 수도 있지만 근데 좋아해요. 그냥 좋아해요. 그냥 나로 살아야겠다. 이준 엄청 매력적이다. 하하하. 이준님, 저는 이준님 사랑하는 게 재밌어요. 나로 살아야겠다. 이제 팬으로서 안 부담스럽지 않게 사랑할래요. 이제 팬으로서 안 부담스럽게 사랑할게요. 그럴게요. 사랑이란 그런 것 같아요. 사랑을 할게요. 근데 진짜 멋있어요. 진짜 멋있어요. 진짜. 진짜 신비로워요. 이준님은. 연예인이란 게. 근데 진짜 옛날부터 연예인은 진짜 딱 사랑받으려고 태어난 사람 같았어요. 이준님 덕분에 제가 옛날 노래도 잘 듣게 됐어요. <coughs> 이준님 노라라고요? 노래라고요?
날씨도 좋으니까 밖에도 나가서 노시고요.
이준님 놀게요.
네, 건강하세요.
사랑할게요. 이준님 지켜봐 주세요. <laughs> 또 연락하세요. <laughs> 내가 이준님 좋아했는데 주변 사람들이 다 안 된다. <laughs> 주변 사람들이 다 안 된다 그래요. 특히 엄마는 지금도 안 된대. 아예 생각을 하지 말래. 이준님은 굳이 좋은 옷 안 입어도 사람들이 다 알아주니까 그럴 수 있어요. 저는 좋은 옷을 입고 싶은데. 그리고 옛날에 많이 해봐서 지금은 안 할 수도 있는데 나는 옛날에 못 해봐서 체험을 해보고 미니멀하게.
잘 모르겠어요. 아, 내 인생 다 느리고 이미 아닌가 모르겠다. 그냥 살아야지 뭐. 맞죠? 이준님 제가 얌전. 이준님 제가요. 대헷. <laughs> 이준님 저는 울면서 자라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어렸을 때부터 그런 게 싫었어. 내 마음이었어. 울다 우는 거 내 마음이었어. 이준님 너무 좋아. <laughs> 무슨 말 하려고 했는지 까먹었다. 무슨 말 하려고 했지? 아, 나도 휴대폰 그렇게 안 좋아해요. 저도 휴대폰 그렇게 안 좋아해요. 거북목되고 별론 것 같아요. 나 이거 이 인터뷰 영상 언제 거야? 언제 거란 걸 날짜 알았다. 저는 항상 영상이 언제 거지 이런 게 궁금했는데. <coughs> 이준님 제가 UV방 이종국 편, <laughs> 김종국님 편 <laughs> 볼게요. 웃으면서 재밌게 잘 볼게요. 그리고 이준님 너무 좋아요. <coughs> 제가 열심히 영어 해석 가사 찾고 있어요. 이 가사만 봐도 굉장히 멋있어요. 이준님, 저도 사실 Super Shy 노래가 좋았어요. 왜냐면은 제가 굉장히 어릴 때 Super Shy여서 Super Shy라는 그냥 어감이 좋았어요. 그래서 Super Shy라는 노래를 사실 좋아했었어요. Super Shy, Super Shy. 제가 굉장히 발전을 해서 제가 굉장히 발전을 해가지고 덜 super shy 하는 거예요. 이준님, 편도염에 좋은 음식 이렇대요.
이준님, 저는 코로나 비스무리인 줄 알았는데 저도 편도염일 수도 있어요. 저희 커플이에요. 근데 <clears throat> 이준님이 여친 생기면은 당연히 안 이럴게요. 자동으로 안 이러게 될걸요. 그러니까 이런 식이요. 이런 식. 이런 식. 제가 다른 식으로 좋아해야죠. 팬. 과하게는 말고. 내가 어리석었다. 나는 진통제를 복용하면 안 아파지기 때문에 더 목을 막 다룰 거라고 예상을 해가지고 일부러 안 먹었는데 내가 어리석었다. 이런 거 잘해야겠다. 이런 거 잘 알아야겠다. 바보 같았다. 쓸데없는데 돈 아꼈네. <laughs> 아, 내가 어리석었다. <coughs> 7인의 부활 보고 있는데 잘생겼다.
너 정말 자랑스럽다.
나도 자랑스러워요. <laughs>